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다시 만나서 정말 기뻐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그 전에 먼저 바르고 예쁜 자세로 예배 드릴 준비를 해볼까요? 두 눈은 동글, 앞을 보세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온 힘을 다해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겠어요.
나는 나는 하나님 품산에 감사나무 매일매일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맺지요. 기쁨의 씨앗, 사랑의 씨앗, 아픔과 슬픔의 씨앗도 모두 모두 아름답고 향기로운 감사의 열매 맺지요. 나는 나는 하나님 품산에 감사나무 매일매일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맺지요. 기쁨의 씨앗, 사랑의 씨앗, 아픔과 슬픔의 씨앗도 모두 모두 아름답고 향기로운 감사의 열매 맺지요. 아름답고 향기로운 감사의 열매 맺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어요 입니다. 함께 읽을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이에요. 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소리 내어서 함께 읽고요. 다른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 말씀. 이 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친구들, 여러분의 생일은 언제인가요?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생일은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날이에요. 여러분의 생일 말고도 특별한 날이 또 있어요. 하루하루가 소중한 날이지만 우리는 일 년에 딱 한 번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크리스마스는 아주 특별하고 기쁜 날이죠. 그런데 특별한 날 중에는 즐거운 날도 있지만 슬픈 날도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난 날, 몸이 많이 아픈 날, 전쟁이 일어난 날, 이런 날은 마음이 매우 아프고 슬픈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도 매년 특별한 날을 지켰어요. 하하호호 즐거운 날도 많았지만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 날도 있었어요. 하나님은 왜 슬퍼하는 날을 주셨을까요? 그리고 왜 사람들은 슬퍼했을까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아주 슬픈 날, 그렇지만 매우 중요한 날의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요. 친구들, 지난주에 배운 말씀을 떠올려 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꼭 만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제사를 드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의 더러운 죄를 용서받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친구들, 매일 뽀득뽀득 깨끗하게 샤워를 해요. 치카치카 양치도 하고요. 손을 씻고 머리도 감아요. 아, 깨끗해. 깨끗하게 씻고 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저런, 깨끗하게 씻었는데 첨벙첨벙 흙탕물이 튀었네요. 다시 더러워졌어요. 이제 어쩌죠, 친구들? 그래요. 다시 깨끗하게 씻어야 해요. 우리는 자주 깨끗하게 씻지만 금세 다시 더러워질 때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제사를 드렸지만 금세 죄를 지어서 다시 더러워졌어요. 그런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깨끗하게 될 수 있게 특별한 날을 정하셨어요. 한 사람을 위한 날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없애고 하나님 백성 모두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날이었어요. 그날을 대속죄일이라고 불러요. 대속죄일이 되면 모든 사람은 자신이 저지른 나쁜 잘못을 계속 생각하면서 뉘우쳐야 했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기를 바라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잘못을 뉘우쳤어요. 그리고는 특별한 제사를 드렸어요.
이날 대속죄일에는 단 한 사람 대제사장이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에 들어갔어요. 아무도 마음대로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대제사장은 두려운 마음으로 커튼을 열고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갔어요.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을 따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수송아지의 피를 속죄소 위에 칙칙 뿌렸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해 염소의 피도 속죄소 위에 칙칙 뿌렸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사장은 마지막 한 마리 염소 머리 위에 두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그 염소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 밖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는 사람들이 살지 않고 손길도 닿지 않는 곳까지 멀리 멀리 아주 멀리 보냈어요. 백성은 그 염소가 멀리 멀리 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자신들의 잘못과 더러운 죄도 멀리 보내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대속죄일은 정말 무섭고 슬픈 날이었어요. 이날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생각해야 했어요. 큰 잘못을 한 이스라엘 백성 대신에 소와 염소가 죽고 피를 흘렸어요. 저 멀리 간 염소는 사람들의 죄를 모두 지고 살던 곳을 떠나서 멀리 멀리 혼자 떠나야 했어요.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큰 잘못을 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할 때 하나님은 싫어하실까요?
동생이랑 싸웠어요. 친구들 미워했어요. 엄마, 나 안 들었어요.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죄 때문에 소와 염소를 불태우고 염소를 멀리 내쫓지 않아요. 누군가가 우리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자신을 바쳐서 단번에 완벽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을 위해서 피 흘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우리의 더러운 죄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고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두 손을 꼭 모으고 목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 년에 한 번만이 아니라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